안녕하세요. LA 금손 그랜입니다. 오늘 2월 20일 팜스프링 골프 코스에 오늘 저희 성당 분들하고 골프 모처럼 치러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거의 5년 만에 왔는데 글쎄 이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거기다 또 눈도 지금 한쪽 눈이 좋지도 않은데 이분들이 내 돈 딸라고 열심히 연습하네요. 저 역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돈으로 막아야 되겠죠? 오케이. 여기는 팜스프링. 지금 여기가 겨울에는 저기 노인 천국이라 합니다. 날씨가 지금 되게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오늘 일단 오늘 1박 2일 오늘 여기서 한번 치고 여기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또 내일 아침에 또 치고 그리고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쨌든 동네는 좋네요. 저게 뭐야? 저거를 뭐라 하지? 새들도 이렇게 막 다니고 아주 좋아요. 일단 오늘 한번 골프를 5년 만에 나왔으니까 치긴 치지만 아마 돈으로 막아야 될 거예요. 다들 내 돈 따겠다 그러는데 내가 지금 눈도 안 좋은데 뭐 내 돈 따봤자 모르겠어요. 하여튼 누가 딸지는. 그러나 또 통상 보면 5년 동안 안 쳤어도 이게 한두 월 지나면 또 그게 제대로 오더라고. 근데 글쎄, 근데 어찌됐든 내가 눈이 한쪽이 지금 안 좋아갖고 그 그린에 올라가면 퍼팅이 잘, 그 포커스가 안 맞아서 안 되더라고. 근데 오늘 하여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우리 성당 선배님들이 다 오셨는데 다 쟁쟁하신 분들인데 나만 지금 옛날엔 잘 쳤는데 지금 눈도 그렇고 사실 골프 별로 요즘에 이제 싫증 나서 안 하게 돼요. 근데 한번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